안녕하세요, 홀로석입니다. 1월 12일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매매는 어떠셨어요? 계속 우리 증시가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미국 증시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미 증시는 우리 증시와 다르게 전 고점을 계속 뚫으려고 이렇게 터치를 시도하고 있죠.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자본이 미국으로 계속 투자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이 금리가 인하되지 않는 이상 계속 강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어떤 트리거가 터지거나 금리를 인하하거나, 지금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을 하는 거고요. 실제로 금리가 인하되면 그때부터는 재료가 소멸되기 때문에 하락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반면에 우리 시장을 보시면 우리 시장은 미국과는 다르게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 원인을 딱히 어디에서 찾기가 힘들 정도로 원인이야 많습니다. 어쨌든 우리 시장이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것을 어떤 지금까지 상승한 부분에 대한 조정이라고 볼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1월 12일에 불과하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6월까지는 상승, 조정, 상승 이런 형태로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오더라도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어떤 트리거가 터지거나 그런 예상 못한 변수가 발생을 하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예상한 바로는 6월까지 상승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 주식시장도 이 투자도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팔고 빠져나오려는 사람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4, 5월부터는 비중을 줄이시는 게 더 현명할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감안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오른쪽으로 횡보를 하든 큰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분할 매수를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려갈 때마다 10% 내려갈 때마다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고, 반등하면 오히려 팔고, 또다시 내려가면 사고, 또 올라가면 팔고, 이런 방식으로 매수 매도를 짧게 짧게 해서 계좌를 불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그걸 크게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늘 미국 시장이 어땠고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테마에 쏠렸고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전혀 뉴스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단지 제 매매에 집중을 할 뿐이고, 제 종목에 집중할 뿐입니다. 그렇게 하면 나중에 알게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티끌 모아 태산처럼 계좌가 계속 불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하루하루 그 지수 종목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항상 볼 때 전체적으로 보라는 말씀 드리잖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고 지금 위치가 어디에 있고, 아, 위치가 높네? 하락할 수 있겠네? 비중을 줄이고 분할 매수를 해야겠다. 왜냐하면 하락을 했을 때 내가 추가 매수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상승하면 조금만 먹는 거죠. 욕심을 너무 부리지 않고. 그렇게 대응을 하면 이 주식시장이 아무리 등락을 하더라도, 이렇게 급등하고 급락을 하더라도 문제될 게 없습니다. 저만 믿고 제 영상을 계속 꾸준히 보시고 제발 제발 너무 테마를 쫓아가거나 아니면 뭐 VIP 방이라든지 그런 추천주 그런 거에 너무 현혹돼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시장 지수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미국 지수 제가 아까 전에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굉장히 고점에 있죠. 그죠? 이렇게 굉장히 고점에 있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최고점을 뚫고 올라가면 위쪽에 이미 매수를 한 보유자가 없기 때문에 더 올라갈 여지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지만 최고점에 있다는 건 뭘까요? 그만큼 위험한 위치고 이제는 내려갈 길밖에 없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등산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산 꼭대기에 갔을 때는 내려가는 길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완전히 낭떠러지로 굴러 떨어지는지 아니면 완만한 길을 돌아서 이렇게 내려가느냐, 이제 그 차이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에 있는 경우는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코스피인데요. 코스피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 시장과는 완전히 다르게 지금 전고점조차 뚫지 못하고 최고점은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한데 어쨌든 미국 시장에 비해서는 많이 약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정 후에 상승을 하더라도 이 전고점을 뚫거나 뚫더라도 최고점을 뚫으러 가는 거는 어려울 것 같고 한 1000포인트 정도 가면 다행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종목인데요.
어떤 종목을 매수하시든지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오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그 종목에 대한 분석을 최대한 많이 해서 승률을 높이셔야 되고, 수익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수를 해야 하며, 또 그렇게 해야만 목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만약에 목표 수익을 얻지 못하고 시장의 영향이든 그 종목에 어떤 문제가 있든 간에 하락을 한다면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반드시 시나리오를 짠 다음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인기가 가장 높았던 종목은 상한가 하한가 종목 볼까요? 현대 HT입니다. 보시면 지금 이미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할 기회가 있었죠. 그렇지만 매수를 못하고 지금 보셨다 하면 전체적으로 얘가 이 종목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월봉 차트, 주봉 차트, 일봉 차트를 다 같이 보시고 월봉 차트상 바닥이 어디인가, 지지라인이 어디인가, 두 번째 지지라인, 세 번째 지지라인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주봉도 보고 마찬가지로 지지라인 확인하고 일봉도 지지라인 확인하고 600일봉상 봤을 때 하단에 있다. 하단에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터지고 그리고 장기이동 평균선도 다 뚫고 올라온 모습은 굉장히 강한 모습이죠. 그리고 거래량이 대량 거래량이 터졌고요. 의미 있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저희 월봉 차트에서도 이렇게 신호가 떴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단점은 딱 한 가지네요. 여기 바로 위쪽에도 매물대가 있다는 사실이죠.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481선이 있고 그리고 최대 매물대가 걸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크게 걱정할 것은 아닌 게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많은 저항선들을 다 뚫고 올라갔잖아요. 이동평균선들 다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세력 입장에서는 수익을 내려고 더 이렇게 올릴 거로 판단이 들지만 어느 정도 조정을 거쳐서 상승할지 아니면 그냥 상승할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바로 아래쪽에 지지라인이 있죠. 그래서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된다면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런 종목을 봤을 때 내가 여기에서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이 위쪽에서도 매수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지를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한 2500 종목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종목이든 다 마찬가지예요. 차트의 흐름은 다 다르지만 투자자가 매수를 하는 시점에서 당연히 수익을 보고 빠져나오는 걸 목표로 해야 되잖아요. 저는 손절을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이상 탈출의 방법으로 생각하지 않는데, 진짜 고수분들, 단타하는 분들은 손절을 잘 하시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미련이 남기 때문에 금방 올라올 거야 라는 희망사항도 있고 또 미련도 있기 때문에 쉽게 손절을 못합니다. 그리고 고수분들이 말씀하는 그런 손절 라인들이 있어요. 그 라인들을 세력이 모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 흔들어요. 갑자기 급락을 시킨다든지. 그러면 그 손절 라인들을 벗어나거든요. 그러면 이때 내가 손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좀 더 있어 보지 뭐 하면서 그러면 흘러내리고요. 또 아, 손절했어. 난 정말 원칙대로 잘했어 했는데 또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저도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이 손절이라는 거를 없이 할 수 없을까? 손절 없이 어떻게 매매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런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자, 잘 보세요. 항상 공부를 하실 때 어떤 차트든 좋으니까 전체적으로 전체 화면을 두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다 보이도록 전체 화면을 불러온 다음에 내가 매수할 수 있는 지점을 내가 공부를 지금까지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매수할 자리를 한번 찾아보세요. 앞에서부터 찾아보시면 내가 여기서 하면 무조건 수익 얻을 거야 라는 그런 자리가 있을 거예요. 자기만의 자리가. 그러면 여기에서 한 칸씩 이렇게 가봅니다. 이렇게 한 칸씩 이렇게 쭉 이렇게 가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수익을 얻는지 아니면 계속 흘러내리는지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목표했던 목표 수익률이 5%, 10%, 뭐 20%, 50% 이렇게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면 그 목표 수익률이 될 때까지 얼마나 걸리는지도 확인해 보시고 어떻게 하면 빨리 그 수익을 달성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가를 고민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린 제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 자, 보세요. 제가 진짜 수십 번 말씀드린 이 종목 검색 방법, 그리고 매매할 때 차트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적용해서 종목을 찾고 매매 기법을 적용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종목 정도 계속 수익을 실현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이 7가지 검토 사항들 중에서 차트를 통해서 분석할 수 있는 이 6가지, 이 6가지와 관련해서 이런 신호들을 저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차트를 분석하지 않아도 일단 신호가 뜬 차트를 먼저 찾은 다음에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종목을 골라서 매수를 하고 있어요. 보시면 여기서도 수익 바로 실현했죠. 여기서도 수익 실현 바로 했죠. 여기서도 수익 실현 바로 했죠. 여기서 6%가 떴으니까 저는 제 목표가가 5%인데 여기서 바로 6%가 떴으니까 수익 실현하죠. 이렇게 상승한다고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차트를 몇천 번 보고 나니까, 보고 난 다음에 제가 내린 결론은 답이 없다입니다. 이렇게 상승을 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어요. 상승할 가능성보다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많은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짧게 짧게 먹자. 그래서 제 목표 수익률은 5%고요. 그렇게 5%를 짧게 먹고 다른 종목 찾으면 되니까 저는 큰 욕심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군데 성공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한번 가봅니다. 쭉 보면 여기서 이렇게 빨간 신호가 뜨죠. 결국엔 여기 몇 달 가면 여기 수익 실현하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거는 다 성공이죠. 그리고 여기도 여기 연두색 신호 뜨죠. 수익 실현하죠. 여기도 수익 실현하죠. 여기도 성공하고요. 쭉 여기도 성공하죠. 여기도 보세요. 여기 앞에 부분에 매수를 했다면 여기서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여기서 매수하면 여기 부분에서 성공하고요. 이쪽에서 매수한 거는 코로나 영향으로 급락을 하죠. 그러면서 하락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앞부분에 성공한 거는 그냥 넘어가고요. 이렇게 성공하지 못한, 이렇게 실패한 부분을 저는 주목을 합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빠져나오는지. 이 신호가 뜬 캔들이 2020년 1월 10일 날 7,790원 이 종가고요. 7,790원. 보시면 저는 6개의 계좌를 운용해서 분할 매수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섯 번째 계좌까지 다 찍었습니다. 그죠? 풀 매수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다섯 번째 계좌 여기 바로 위에서 신호가 뜹니다. 그러면 자, 첫 번째 계좌가 7,790원이었죠. 그리고 다섯 번째 계좌 근처, 이 매수가 근처에 뜨는 신호부터 아래쪽으로 신호가 뜨면 저는 추가 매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캔들 종가가 5,090원, 5,090원. 그리고 이 위쪽에서 신호가 발생하는 거는 추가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번만 추가 매수하면 첫 번째 계좌에서 매수했을 때 7,790원이었지만 추가 매수할 때는 3배로 추가 매수합니다. 그러면 평균 단가가 5,573원이고 목표가가 6,130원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6,130원이 여기거든요. 6130원. 그러니까 이미 수익 실현이 되죠. 그러면 첫 번째 계좌는 수익 실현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계좌가 여기서 수익 실현되고, 다섯 번째 계좌가 여기서 수익 실현, 네 번째 계좌가 여기서 수익 실현, 세 번째 계좌가 여기서 수익 실현, 두 번째 계좌는 수익 실현 못하고요. 이제 계속 횡보하죠. 그러니까 실제로 두 번째 계좌 빼고는 나머지는 다 수익 실현이 됩니다. 여기에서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계셨던 분들은 아직 수익이 아예 없죠. 그렇지만 저는 분할 매수를 통해서 수익 실현을 계속합니다. 만약에 지금 제가 이 뒤를 보지 않았지만 상승을 하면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전 탈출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지금처럼 다시 분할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남들은 여기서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저는 아래쪽에서 횡보할 때, 하락할 때, 계속 횡보할 때도 수익 실현하고, 하락을 할 때 그물을 치고 상승할 때 그물을 걷어 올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저는 수익 실현을 하게 되는 거죠. 다행히 이 종목은 바로 코로나 지수 상승처럼 상승과 더불어서 상승을 하네요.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잖아요. 이렇게 하락할 때는 매수하지 않죠. 대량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니까요. 지금처럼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조건이 성립을 해야 이 조건이 성립하는 종목들을 고르시면 안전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저는 여러가지 지표를 섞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가지 매수 타점이 더 있지만, 초보자분들은 이것만 기억을 하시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시든 아니면 한 주를 사시든 10주를 사시든 간에 어쨌든 그렇게 먼저 해보세요. 직접 겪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미지 트레이닝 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언제 매수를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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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여기서 언제쯤 빠져나오겠구나 라는 그런 시뮬레이션을 계속 돌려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좋다더라, 내일은 어떤 테마가 좋다더라 계속 쫓아다니다가는 그냥 물리고 계속 기다리고 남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전 그 시간들이 너무나 아깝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진짜 5시간도 안 자고 공부를 하면서 이 차트를 보고 눈이 빠지도록 공부를 하면서 제가 깨달은 결론이거든요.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매수한 것도 여기 성공하죠? 여기 매수한 거 여기 성공하고, 이때 매수한 것도 분할 매수를 한 두 번 하면 이때 다 수익 실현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지금 여기 241선 위에서 대량 거래량이 터졌죠? 여기 두 번째로 강한 매물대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항 맞고 내려왔는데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하신 분들은 중간중간에 그래도 먹을 수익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할 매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를 한 다음에 나중에 적절한 자리가 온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섯 번째 계좌 매수가 근처나 여섯 번째 계좌 매수가 근처에서는 첫 번째 계좌의 추가 매수도 고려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빠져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직접 실험을 해보니까. 단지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과 저의 차이점은 매수하는 타이밍이 조금씩 다르겠죠. 저는 이런 데서 매수하지 않으니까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매수를 했다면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분할 매수한 이후에 이렇게 수익 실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다 단타가 가능하겠죠. 단기적으로 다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어떤 차트든 상관없으니까 내가 했을 때 내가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 내가 빠져나올 수 있는 승률을 한번 계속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2000년부터 시작해서 2023년까지 분석을 했는데 제가 못 나오는 자리가 있었나요? 없었죠. 다른 종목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쭉 제가 모든 종목을 분석을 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이렇게 어떤 종목이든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락했을 때 이렇게 하단에서 매수를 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 초보 투자자분들은 월봉상 고점 대비 70% 이하 꼭 지키시고 그 아래쪽에 지지라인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매수를 하셔야 타격이 적어요. 손실이 적습니다. 그걸 분명히 기억을 하시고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하셨죠? 한번 보세요. 이게 첫 번째 계좌고요. 이게 두 번째 계좌고요. 이게 세 번째 계좌, 이게 네 번째 계좌, 다섯 번째 계좌, 여섯 번째 계좌. 이렇게 저처럼 수익 실현을 하는 데는 테마도 필요 없고 뉴스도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기본적인, 가장 기본이 되는 차트 분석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검색 화면에서 뜨는 종목 중에서 이 기본적인 차트 분석을 하면 이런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올해도 정말 성투하셔서 수익 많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